학교 괴담에 대해 말해줄게. 지금은 성인이 된 종수라는 친구가 어렸을 적 겪었던 이야기야. 종수네 학교에는 옥상에 귀신이 있다는 소문이 엄청 유명했었다고 해. 다들 겁이 나서 누구 하나 나서서 옥상 귀신에 대해 확인해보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종수는 본인이 나서서 귀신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날짜를 정하고 옥상 귀신의 실체에 대해 증명해 보이려고 했어. 약속한 날짜가 되었고 친구 여러 명과 운동장에 모인 종수는 아이디어를 냈어. 귀신이 보이면 손으로 원을 만들고 귀신이 없으면 손으로 X 모양을 하기로 한 거야. 혼자 옥상에 올라간 종수는 옥상 전부를 둘러보았지만 귀신은 보이지 않았어. 운동장에 있는 친구들을 향해 X, X 모양으로, X 모양으로 손 모양을 만들어 보였는데 친구들이 모여있는 운동장을 본 종수는 기절하고 말았어. 운동장에 있던 친구들 전부가 손으로 원을 만들어서 종수를 바라보고 있었거든.